Das Zugteam der SBB begrüßt Sie im Interregio 15 nach Sursee, Zofingen, Bern, Freiburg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스위스에 지내면서 정말 편안하고 제대로 힐링하고 온 더 캠브리안 호텔 추천하기 위해 영상 만들었습니다. 끝까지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더 캠브리안 가시는 분들 중에 대중교통 타고 오신 분들은 대부분 여기서 내려서 버스를 타고 가야 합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가면 됩니다.
안 나온다.
여기 젖소 피아노가 있는데 피아노는 언제든 자유롭게 칠 수 있고 포켓볼도 있네요.
자, 이제 룸에 들어갑니다. 여기는 이제 family suite room이고요. 복층이고, 위에 또 침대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객실은 좀 아담한데, 여기 view가 끝내줍니다.
와.
이것 때문에 온 거예요, 사실 여기는. View가 정말 예술입니다. 여기랑 그린델발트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, 정말 view가 좋습니다.
자, 여기 복층이네. 한번 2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, 어? 아, 맞다. 여기 내가 4인방을 했구나, 참. 맞아, 맞아. 자, 이게 이 방의 하이라이트. 이거를 한번 열어보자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밤에 여기서 잘 때는 이제 별을 볼 수가 있는 거야. 좀만 더 올려보자. 자, 와, 이거 보세요. 딱 여기 침대에 누워가지고 딱 이렇게 밖에 보면 돼. 와, view 진짜 최고입니다. 화장실이 좀 크네. 오, 화장실도 깔끔하고.
여기는 이제 뭐 있을 건 다 있고, 치약하고 칫솔만 챙겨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 금고 있고, 여기 이제 뭐 잡지 같은 거, 옷장, 옷장은 조금, 네, 역시 스위스 드라이기가 굉장히 세더라고. 또 1700와트. 여기 이제 수영장 갈 때 입으라고 슬리퍼랑 가운, 침대도 넓고 미니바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긴 차 종류들이 이렇게 있고, 이건 뭐야? 아, 네스프레소. 자, 오우 예. 아, 여기 완전 시골이라 물 안 사갖고 오면 여기 어쩔 수 없이 이런 걸 뭐 또 먹어야 되니까.
네, 다음날 아침이고요. 조식 먹으러 나왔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조식 먹고 수영하려고 했는데 날씨가 안 좋았으면 굉장히 우울했을 뻔했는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.
네, 지금부터 호텔 조식 영상이고요. 처음부터 끝까지 음식 세팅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찍어봤으니까 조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영상 보시면 충분히 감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조식은 정말 맛있었고, 조식은 이제 여기서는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주위에 이제 딱히 나가서 먹을 만한 곳이 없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정말 최고의 뷰를 바라보면서 감상하면서 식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조식 정말 강추합니다. 그리고 여기가 다른 스위스 호텔에 비해서 조식 종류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오시면 아마 공감하시겠지만, 제가 이제 루체른 호텔 거기 영상도 올렸었는데 거기보다 한 3배는 더 종류가 많습니다. 여기가. 여기가 이제 실내 자리도 있고 실외 자리도 있는데, 당연히 실외 자리가 인기가 많습니다. 저는 실내에 앉았다가 자리 이제 체인지 할 거예요. 실외로. 여기를 사실 이것 때문에 왔는데, 여기가 이제 세계 10대 호텔 수영장으로 알려진 곳이에요. 근데 크기가 조금 많이 실망스러워.
와, 저기 봉우리 진짜 예쁘다. 여기 케이블카도 다니는데. 네, 지금까지 더 캠브리안 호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강추한 호텔이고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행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